아이고, 아이고, 왜 이게 또.
네. 와, 따뜻한 봄날이네요.
예.
제가 이걸 습니까?
<coughs> 예. 아, 이게, 아, 또 방송이 또.
섞이죠.
아, 아이고.
아, 지난주 이거 아니구나.
예, 사랑하는 종편 여러분 죄송합니다. 또 방송이 또 꺼졌다고 하네요. 이게,
다 중간에 그,
아, 왜 그러니? <laughs> 저 도저히 이해가 안 되네요. 왜 제가 사용하는 폰이 다, 뭐, <clears throat> 폰 자체도, 최신 폰이고, 뭐, 한데 왜 제가 <laughs> 쓰는 유튜브 방송이 자꾸 꺼지는지 그게 참 이해합니다.
네.
이거는 내일 SK 쪽에 문의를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여러분께 죄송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또, 아이고.
초록사모님 오셨네.
이거 SK입니까?
미팅하고 계셨어요.
KT.
그러면 제가 상록수님이
응?
어제 KT로 받았잖아요.
초록사모님 찾았던 거 들으셨겠네요.
뭐? 가만있어 봐. <coughs>
아, 그래서
아, <coughs> 버퍼가, 아까도 버퍼가 심했을 때요? 그죠?
의자 드릴까요? 의자 드릴까요?
왼쪽에 오른쪽에다가 발에 무게를 실으니까 괜찮은 거야. 내가 왼쪽 발이 아프거든.
확인해 볼게요. 이게,
의자 있잖아. 의자.
이게 어제 하신 겁니까?
아니요. 이거는 기존 폰이고요. 이걸로 오늘 한번 하고 그거를 보려고 하는데, 이게
아니, 왜냐, 왜 안 하냐면, 앉으면.
이게 어제 하신 거예요?
아니, 누르면 되지.
어제 한 거고요. 이건 이제 KT로 가입한 건데, 그래서 문제가 없어 했는데, 이게 지금 버퍼가 지금 없는데 이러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앞으로 이건 안 되겠네. 이거는 어떻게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아, 호야님한테 그 식당 해달라고 하는 것 같은데요?
이게 레몬.
다만
다 말아줘야 되는데.
아, 예, 아이고.
우와, 감사합니다, 다만생님.
이게 카페, 뭐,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안 먹어봐가지고
네, 고맙습니다.
아, 사람 온도가 제일 낫다.
시나몬 추가하니까 막 웃으시던데 원래 시나몬 나온다고.
아니야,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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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됐다, 미치겠네.
예.
73년생님도 꼭 건강 챙기세요. 날씨가 쌀쌀해요. 상록수님
안녕하세요. 43년생 형님. 상록수님, 반갑습니다. 물도 드지 마세요, 그냥.
지금도
그래요? 잠깐만요. 그러면은, 이상하다. 이게 폰이, 잠시만요. 제가 그럼 정리 다시, 아, 이거는 안 되겠다. SK에다 항의를 하고 뭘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아프시면 안 됩니다, 봄이님.
잠시만요. 제가 그러면은,
봄이님은 어제 저녁에 한 잔 먹고 내보고 오늘 해장밥 들라고 해가지고 시래기국밥 그거 먹었다.
아, 이걸로 해야 되겠구나.
지금도 괜찮다.
그러니까 호야님이 쭈꾸미를 먹자고 하는 거예요.
그래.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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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예.
물 아닌데, 저거 기름인데.
이름이라고요?
안녕하세요.
아,
밥 먹으러 왔는데. 밥 먹으러 왔는데, 지금.
다만신님이 아콩알이 왔냐고 인사한다.
아, 저 위에 밥 먹으러 왔어요. 고기 먹으러. 아니, 알겠습니다.
예.
문팬 대장님.
저기 위에서.
아, 예, 안녕하세요. 예. 다만쌤이 안녕하세요.
안 보인다.
그래, 너무 빨리 지나갔다.
잠깐만. 그래, 좀, 자.
오케이.
더 멀리.
오케이.
좀 더 멀리.
더 멀리요.
됐다.
네, 안녕하세요, 다만쌤님.
짱! 이야.
다마선님 아콩알이 봤어요. 아콩알이 왜 그래 됩니까?
<coughs>
아콩알이 왜 아콩알이에요?
지금도 버퍼가 그렇대요? 아, 이걸 바꿀게요.
그 옆을 좀 비켜주세요.
아, 이게 너무 진짜 이상하네.
좌판을 잘못했어요.
어제는 사람이 많아서 그런다 그랬더니 이게 아니네.
아공알, 아공알로?
이거는,
아콩알이었는데, 그냥 띄어쓰기 안 하고, 그 느낌표를 빼가지고, 그냥 아콩알이 돼버렸어요.
이게 왜 이래 또, 글씨가.
아, 콩알.
죄송합니다.
<laughs> 왜? 콩알이야?
그냥, 아니, 다른 게 다 6년 있다 그러고 그래가지고, 그 16년도에 만들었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아, 귀찮다 싶어가지고. <laughs> 나한테 너무 많은 걸 바라지 마세요. 단순해.
나 바란 거.